네. 인사이트TV 이번 시간에는 그 차량용 반도체 얘기를 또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지금 심각하네요. 보니까 반도체 지금 수급에 한마디로 수급이 다 꼬여버렸어요. 꼬여가지고 이 완성차 업체들이 아, 좀 타격을 많이 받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현대 기아차만 놓고 봤을 때 일단 그 현대차 여기 아산 공장이 하나 있습니다. 아산 공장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주로 소나타, 그랜저를 생산하는 공장인가 봐요. 근데 사월 칠일 오늘부터 구일까지 휴업에 들어간답니다. 그리고 십이일에서 십오일까지 오십 퍼센트를 감산을 하고요. 그러니까 생산량을 절반으로 줄인다는 거죠. 그리고 현대차 울산 일 공장이 있는데 여기는 코나, 아이오닉 파이브 전기차죠. 이거를 생산하는 데인데 사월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또 일주일간 휴업을 하고 휴업을 한대요. 현대차 울산 삼 공장, 이거는 주로 아반떼를 이제 생산하는데 사월 십날 특근을 없앴대요. 특근을 없애고 기아차 화성 공장이 있는데 여기는 소렌토 케이 팔, 케이 그 에잇 이거를 생산하는데 사월 달에 특근을 없애버렸고, 마지막으로 한국 지엠 부평 이 공장이 있는데 여기선 주로 말리부와 트랙스를 생산하나 봐요. 근데 오십 퍼센트 또 감산을, 다 감산이네. 감산. 감산에 들어간대요. 이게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제목을 그랬죠. 한국은 왜 차량용 반도체를 못 만드나. 반도체 강국이라면서 왜 그걸 못 만들어서 이런, 이런 사달을 겪나. 반도체 수급 비상. 지난달 삼월달이죠. 판매한 그 그랜저, 현대차 그랜저가 지난달에만 오천 대가 팔렸나 봐요. 오천 대가 이상 팔렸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 감산을 들어가다 보니까 차량을 인도해 줘야 될 거냐, 소비자들 그 차를 산 사람한테 그 일정의 차질이 지금 불가피하게 생겼다. 그래서 지금 예상으로는 올해 이 분기, 이 분기만 사, 오, 유월 석 달이죠. 이 분기 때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이 아주 절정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지금 업계에서는 내다보고 있답니다. 참고로 이 차량용 좀 의외죠. 자동차에도 반도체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었나 싶을 수 있는데 내연기관 자동차는요, 약 이백 개에서 삼백 개 정도가 들어간대요, 반도체가. 그리고 전기차는 당연히 더 들어가겠죠. 약 육백 개에서 팔백 개가 들어가고, 자율주행차는 뭐 반도체 범벅이네. 그냥 반도체로 범벅, 반도체로 버무려 놨다시피 하네. 자율주행 자동차는 약 이천 개가 들어간다는데 이 차량용 반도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더 이상 자동차는 이제 기계장치가 아니다, 전자장치다. 제가 굴러다니는 스마트폰이다 그런 얘기 여러 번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게 현재 우리나라는 실정이 이래요. 차량용 반도체를 거의 백 퍼센트를 다 수입에 의존하고 있답니다. 이러니까 타격이 크죠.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가 지금 부족으로 인해 갖고 매출이 손실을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 매출 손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다. 미국은 그 손실 규모가 오십이억 달러랍니다. 한국은 더 커요. 칠십삼억 달러. 유럽은 백삼십오억 달러, 백삼십사억 달러. 중국이 제일 크네. 이백오십오억 달러. 그래서 전 세계를 다 합치면 약 육백십억 달러, 즉 한화, 원화로 환산을 하면 약 칠십조 원의 지금 매출 손실이 일어나고 있다.
그럼 여기서 의문점이 들잖아요. 우리나라는 반도체 강국, 반도체 강국 뭐 그러는데 왜 차량용 반도체를 못 만드냐? 가장 큰 이유는 이거래요. 돈이 안 되나 봐요. 일단 돈이 안 된다. 즉 차량용 반도체가 수익성이 낮아요. 수익성은 매우 낮은데 리콜에 대한 위험성은 굉장히 크답니다. 그래서 업체들이 회피를 하고 있다. 즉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다 보니까 수익성이 확실히 많이 떨어진다. 이게 가장 큰 문제다. 이는 곧 진입장벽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진입장벽까지 굉장히 높답니다. 차량용 반도체 진입장벽이 아무나 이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그래서 문제는 근데 여기서 그냥 끝이는 게 아니라 이게 왜 문제냐면 도미노 현상을 일으킨다. 즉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이 완성차 업체 자동차 감산으로 이어지고 있다. 아까 여기서 다 살펴봤잖아요. 여기 어? 다 감산 들어간다잖아요. 휴업, 휴업, 감산, 특근 없애고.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면 이제 여기에 수많은 그 협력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예를 들면 뭐 포스코라든가, 그죠? 그 자동차 강판 만드는 문짝 만들고 그, 어? 본네트 만들고 다 철이잖아요. 이런 포스코 이런 협력사에도 매출 감소가 되겠죠. 매출 감소로 이어지고 이것이 또 경기 회복에 찬물을 휘-, 확 끼얹어 버리는, 그죠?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 시장 규모가 예상치인데 이천이십삼 년에는요 사백오십일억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한다. 큰일 났다 이거. 자동차 지금 뭐 중국도 그렇고 지금 전 세계가 친환경 친환경 그래갖고 유럽도 그렇고 내연기관 자동차 수를 아예 줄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일부 완성차 업체에서는 뭐 이천이십오 년인가 뭐 그때부터는 뭐 내연기관 자동차는 아예 생산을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선언을 하고 이런 지금 추세인데, 그럼 이제 전기차하고 자율주행차, 수소차 이런 걸로 간다는 얘기예요. 특히 자율주행차까지 가면 아까 반도체가 이천 개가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이거 큰일이네. 예? 이거 단기간에 이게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반도체 강국인데 왜 못 만드냐 이거네. 그죠? 한마디로 돈이 안 된다. 그러니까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안 만드는 거네. 안 만드는 거야. 오직하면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차량용 반도체 생산량을 줄이고 있대잖아요. 지금 돈이 안 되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최대 존재 이유 목적은 이윤 추구긴 하지만, 야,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난리 나겠다, 난리 나겠어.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거든요. 아니 반도체 강국, 반도체 강국, 우리나라 수출품 일 등 품목이 반도체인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나 했는데 알고 봤더니 안 만드는 겁니다. 왜 안 만드냐? 돈이 안 되니까. 그래서 안 만드는 거다. 이게 가장 큰 원인이었네요. 참 큰일이네요.